자, 요거를 제가 이 뿌리를 뽑지 않고서 커팅하는 게 불가능해요. 아직 그 정도 스킬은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커팅을 하고 나서 이 아이들을 어, 어, 뽑아내고 나서 이 아이를 커팅을 할까 해요. 지금 두 개를, 어, 하나를 두 개로 자르려고 합니다. 와, 음, 이렇게 되네요. 와, 이렇게 돼요. 자, 뭐, 뭐 커팅칼 갖다 댈 필요도 없고 두 개가 이미 따로따로, 어, 뿌리가 내려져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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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요 잔뿌리만 정리를 하고 얘는 그냥 이대로 심어줘도 되겠네요. 하나를. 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죠. 자, 여기는 굳이 이렇게 굴, 지렁지렁 늘어져 있는 뿌리는 잘라내고요. 자, 이제 하염만 정리를 하고 얘는 따로, 어, 밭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뿌리가 있으니까 이대로 밭에 심어주면 되겠어요. 음, 음, 음. 치와와 복륜금. 이 아이 치와와 복륜금이에요. 보세요. 그쵸? 자, 여기도 치와와 복륜금. 이 아이도 뿌리가, 와, 어떻게 이렇게 뿌리가 다 튼실하죠? 여기도 뿌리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자, 이것도요. 한 목대에서 두 개가 올라왔는데 살짝 벌려볼까요? 살짝, 얘도 살짝 벌리니까 두 개가 떨어지려 해요. 이것도 살짝 이렇게 띄어질까 말까. 아, 요거는 얘를 살짝 도와줘야 될 것 같네요. 살짝 도와줄게요. 커팅을. 여기가 붙어 있는데, 자, 뚝 끊어졌죠. 자, 이렇게 <gasps> 반이 갈라졌어요. 이렇게 보세요. 반이 갈라져서 뿌리가 양쪽으로 나눠졌습니다. 여기도 뿌리가 있고요. 여기도 지금 뿌리가 있고, 여기도 뿌리가 있고, 여기도 뿌리가 있어요. 자, 이러면 지금 그 혹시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치와와 복륜금 커팅하면서 그 잎으로 잎꽂이한 애들이에요. 잎꽂이한 애들이 희한하게 이렇게 쌍두로 다 나오네요. 그래서 쌍두를 하나씩 하나씩 개체를 늘리고 있는 중입니다. 치와와 엔시스 복륜금이에요. 예. 치와와 엔시스 복륜금. 와, 복륜금으로 크면 대박인데. 그쵸. 여기도 또, 여기도 두 개를 나눠볼게요. 치와와 복륜금, 여기도 자구. 요 뿌리는 아주 기가 막히게 튼튼합니다. 한번 볼게요.
얘는 금기가 하나가 좀 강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 왼쪽 게 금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이게 살짝 걱정스럽긴 한데요. 예, 금기가 녹보다 금기가 많으면은 좀 불안하긴 해요. 그래도 어, 성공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얘를 또 떼어줄게요. 자, 얘도 이렇게 따로 떨어지는데요. 볼게요. 여기도 살짝 요 칼로만 도와주겠습니다. 살짝 이쪽 아이를 뚝. 자, 이렇게 해서 띄어졌어요. 자, 여기도 두 개가 이렇게 나눠졌네요. 자, 이렇게 얘는 뿌리가 안 내려서 여기에 같이 붙어 있었었나 봐요. 보세요. 네, 얘 하나 살려냈고, 아, 얘는 조금 불안하긴 해요. 완전 금이라 이거는. 얘가 만약에 살면 대박인 거예요. 보세요. 자, 이렇게 치와와 복륜금. 그러면 어, 세 개 화분에서 총 여섯 개가 된 겁니다. 여섯 개. 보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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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총 여섯 개가 됐는데 요 다섯 개는 뿌리가 있으니까 밭에다가 바로 심어주면 되지만 요 가운데 이 아이는 금기가 많아요. 금기가 많아서 살면 대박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 뿌리 내리는 밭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자, 아유, 재밌네요. 다육이 키우기 참 재밌어요. <laughs> 치와와 복륜금 오늘 어, 잎꽂이를 성공한 아이들, 얼굴이 두 개씩 나온 아이들, 그 아이들을 또 하나로 개체를 늘리는 영상입니다. 또 하나 밭에 있는데도요, 이렇게 밭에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것도 마저 뽑아와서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밭에서 또 캐왔어요. 하는 김에 같이 하려고요. 자, 얘도 진짜 예쁘죠? 얘도 치와와 복륜금. 얘도 두 개가 지금 붙어 있는데요. 자, 요 아이는 그냥 여기서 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딱 있으니까 짠! 이렇게 떼었습니다. 와, 이 밭에 있는 애들이 확실히 화분에 있던 것보다 좋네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은 정리를 하고 다시 밭으로 다시 갈 겁니다. 자, 자, 요거는요, 어, 밭에 있던 아이인데, 자, 밭에 있던 아이. 자, 이렇게 하고, 요것도 정리를 해주고, 자, 이것도요. 그 뿌리가 없는, 얘는 뿌리가 없죠. 얘는 뿌리가 없고 얘는 뿌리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뿌리 있는 애들은 밭에다 심고 뿌리 없는 아이들은 저 뿌리 내리는 밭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뿌리는 내리는, 만약에 이 뿌리 내리는 아이들은요, 그 상토를 많이 해서 제가 만든 그 뿌리, 어, 잎꽂이 하는 그 밭에다가 같이 심어줄 예정이에요. 얘랑 이 금기 많은 이 아이 두 개는 거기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치와와앤시스 복륜금이에요. 뿌리 없는 아이들. 그리고 뿌리 있는 아이는 둘, 넷, 여섯 개. 총 여덟 개가 됐어요, 오늘. 치와와앤시스 복륜금입니다. 지금 그 잎꽂이 밭을 만들려고 하는데 아래는 굵은 난석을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상토가 구십 퍼센트에 그리고 에스라이트를 섞었습니다. 이렇게 섞는 이유가 뭐예요, 사장님?
이게 이제 아무래도 입자가 잎꽂이라 가는 건 넣으려고 더 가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에스라이트 이 입자가 가는 걸 넣는 거예요.
네. 네. 에스라이트를. 어, 그러면은 뿌리, 어, 잎꽂이 할 때는 분갈이 흙하고 틀리네요. 상토가 훨씬 많으니까, 그쵸?
그렇죠. 거의 상토를 넣어야지.
음, 거의 상토로 이렇게 해서 에스라이트를 섞어서 잎꽂이 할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 뿌리 자구 띄어서 뿌리 내리기 전에 그 아이들도 꽂아놔도 되죠.
그렇죠.
여기에.
예.
음, 그래서 뿌리가 내리면 다른 데다 이제 옮겨 심으면 되고요.
화분에 넘기고.
화분에 옮겨 심고. 음. 자, 이제 이 아이들을 여섯 개를 심어줄 건데요. 이제 밭에다가 뿌리가 있는 아이들은 밭에다 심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없는 아이들은 잎꽂이 판에다가 심어줬어요. 자, 치와와앤시스 복륜금 여섯 개. 요거를 이 밭에다가 지금 심어주겠습니다. 뿌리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흙을 살살 파서요. 음, 밭에 어, 심어줄 건데 여섯 개를 나란히, 크기가 크지 않으니까 여섯 개를 나란히 이렇게 심어줄게요. 뿌리를 푹 넣어서, 아이고 이게 카메라가 흔들리나 보다. 자, 이렇게 해서 심어줍니다. 치와와앤시스 복륜금 뿌리 있는 아이들 이렇게 밭에 심어줄 거예요. 여섯 개를 나란히 심어서 어떤 아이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있는 아이, 뿌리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자, 조금씩 생김새가 틀리네요. 얘는 더 금기가 더 많은 애. 얘는 보세요. 금기가 더 많은 애. 자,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주고 밭에다가 쿡 찔러서, 음, 심기도 쉽죠. 밭이라서 밑에 깔만 깔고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그냥 뿌리 부분만 잡아서 꾹 찔러주면 돼요. 밭이 심는 게 이렇게 해서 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네 개 심었고 그 다음에 다섯 개째, 다섯 개 이렇게 꾹 찔러줍니다. 그래서 쑥 들어가게. 여기가 제일 꼬망이네. 그쵸? 자, 뿌리까지 잘 잡아서 넣어주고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뿌리가 좀 긴데요. 길면 긴 채로 그냥 심어줄까 해요. 얘를 집어넣겠습니다. 잔뿌리들 떨어지고, 자, 잘 보일지 모르겠네. 자, 이렇게 해서요. 뿌리를 잡고 흙 속에 꾹 찔러주세요. 그리고 집게를 살짝 꺼내시면 이제 심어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요 아이들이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총 여덟 개가 나왔는데 두 개는 뿌리가 없이 떨어진 아이는 잎꽂이판에다가 상토 비율이 구십 퍼센트인 잎꽂이판에다가 심어줬고요. 심었다기보다 살포시 얹어놨습니다. 그 아이들은 흙냄새 맡고 그냥 뿌리 내릴 준비만 하고 단 물은 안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뿌리가 있는 채로 잘라진 아이들이니까 그냥 보통 키우는 아이 밭에다가 같이 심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이름표를 꽂아줄 겁니다. 자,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여섯 개, 요거를 여기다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요, 제가 또 하나, 지금 딱 지금 우산을 씌울 시기인 것 같네요. 지금 딱 보면은 이웃 언니가 이 우산을 주셨어요. 금을 키우려면 이 우산이 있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우산을 해주십니다. 자, 언니가 알려준 대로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우산을 <laughs> 이렇게 우산을 보이시나요? 우산을 폈어요. 이 우산을 펴서 이쪽에서 지금 해가 비치잖아요. 지금 카메라 방향 이쪽에서 해가 비치니까 이렇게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우산을 하나씩 씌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나란히 우산이 씌워지네요. 그리고 또 하나, 다육이 금은요, 그 빛을 많이 보면은 안 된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어, 빛을 차단하는 게 좋다고 저한테, 어, 이웃 언니가 이걸 주셨어요. <laughs> 우산을 주셨습니다. 자, 우산을 쫙 펼쳤습니다. 펼쳐서 요 빛이 들어가는 방향에서부터 막아주세요. 음, 아니다. 얘는 따로 해줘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따로 하고, 자, 우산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서 이걸 이렇게 살살 피고 요거를 여기 있는 끈을 꾹 잡아서 밀어주면 우산이 펼쳐져요. 우산이, 어머! <laughs> 우산살이 <laughs> 날아갔다. 이렇게 펼치신 다음에 이걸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하나 더 할게요. 이렇게 씌우고 마지막에 이쪽에도 하나를, 자, 요거, 자, 요거는 이렇게 펼치는 거예요. 이렇게 펼치시고 여기에 고무줄이 있거든요. 이 조그만 고무줄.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서 펼쳐주세요. 그러면은 이 우산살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활짝 핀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자, 완벽하게 이 아이들 빛이 차단이 되겠죠. 와, <laughs> 어떠세요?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오늘 완벽하게 이 아이들 분갈이 끝났고, 그리고 이렇게 따로 해줬습니다. 어떠세요? 너무 예쁘죠? 제가 그러면 이쪽은 지금 해가 이쪽에서 비치는 방향이고 건너편에서 한번 또 찍어 볼게요. 그러면 어떤 모양인지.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오늘 독립하는 아이들. 자, 이렇게 완성작입니다. 이웃 언니가 주셨어요. 이렇게 예쁜 우산을. 그래서 제대로 제가 써먹었습니다. 보세요. 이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이 아이들 이렇게 완전 이쁘죠? 이 아이들 이렇게 우산 씌워가지고 햇볕을 차단할 수 있도록 심어줬습니다. <laughs> 치와와엔시스 복륜금 완벽하게 다 심어줬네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잎꽂이 밭에다가 해놓은 아이 두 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밭에다가 뿌리 내리는 밭에다가 이렇게 해줬습니다. 오늘 흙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잎꽂이 아이들 넣었고요. 그리고 또 뿌리 내리려고 어, 바짝 마르게 에스라이트에 올려져 있던 아이들도 이쪽으로 다 이사를 했어요. 이제 그 고실고실하게 다 말랐기 때문에 그 아이들은 이렇게 흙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어느 정도 뿌리가 내리면서 뿌리가 완전히 활착이 될 때까지 여기에서 그대로 클 겁니다. 그 뿌리가 다 내리면 화분에 옮겨 심던지 아니면 큰 밭으로 갈 건, 가던지 할 거랍니다. 자, 여기에 그래서 치와와엔시스 복륜금도 같이 심어줬어요. 뿌리 없는 아이들. 자, 오늘 진짜 완벽하게 치와와엔시스 복륜금을 여덟 개로 독립시키는 영상이었습니다. 재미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주다였습니다.